이 맛은 거짓말을 하는 맛이군. 내 이름은 브루노 부차라티. 대답해. 질문은 이미 고문으로 바뀌었다고. 목이 덜렁덜렁해서 뚝 떼어질 것 같은 기분인가? 뭐 애초에 넌 내가 뭘 했는지도 모르겠지.
몸이 지퍼로 되어 있는 건가?
조르노 조바나, 이제부터 네 대가리를 공마냥 차면서 눈물의 루카를 친 범인의 이름을 듣는 것도 가능하다고.
이 녀석의 공격을 이 이상 맞는 건 위험해. 산산조각이 날 거야. 이 능력을 알게 된 건 몇 개월 전이지만 난 지금껏 한 번 더 골드 익스피리언스로 사람을 공격해본 적은 없어. 골드 익스피리언스는 물체를 때리면 그것에 생명을 부여할 수 있어. 여러 물체가 여러 생명으로 변화하지. 하지만 인간을 공격해보면 어떻게 되는지 나 자신도 예상할 수 없어.
대답해라! 조르노 조바나!
이제 할 수밖에 없어! 무다! 아니! 네 녀석은 스탠드 유저! 내 능력이 보이고 있었나? 무슨 유저라고?
루카를 친 건 네 놈이었나?
우와! 골드 익스피리언스의 공격을 제대로 맞은 게 그렇다면 적어도 뼈쯤은 부러졌을 터. 이 자식. 뭐야? 니놈 무슨 짓을 한 거야? 뭐지? 일어서려고 했을 뿐인데 이 넘쳐흐르는 파워는 점점 파워가 샘솟는 것 같아. 이 몸에 생명의 가솔린을 넣은 것처럼. 이것은 움직임이 슬로우로 보인다. 설마 네 능력에 맞고 나서 이렇게 된 건가? 그렇다면 바보구나. 적에게 파워를 주는 스탠드라니. 먹어라! 조르노 조바나!
뭐지? 내가 있어. 뒤에 내가 있어. 야, 철봉도 휘어있지 않아. 설마 착각을 하고 있던 건가? 나는 자신이 굉장한 파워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뿐이고 저건 내 몸이고 의식만이 튀어나와 여기에 있는 건가? 이런! 몸을 피해야 해! 으이! 나! 아파! 예민한 고통이 천천히 찾아온다!
조르노가 슬로우인 게 아니라 내 의식만이 폭주해버린 거야! 무다! 으아! 아무래도 살아있는 인간에게 골드 익스피리언스로 거듭 생명을 부여하면 폭주해버린 듯하군. 감각만이. 어째서 내게 이런 능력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가능한 한 이용해야겠어. 이것이 조르노 조바나의 스탠드. 아니, 스탠드라는 개념조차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듯하다만 그렇다 쳐도 이 능력은 서로 수미터의 거리밖에 능력이 닿지 않는 듯하군요. 어느 조직에도 소속되지 않은 그저 15살의 꼬맹이라고 생각했는데 조르노 조바나! 네가 룸므레르크를 쳤군! 어째서 루카를 쳤는지 보스는 그를 알고 싶어한다! 사고였다고 해도 믿어주지 않겠죠. 그래서 전 처리되겠죠? 당신 각오하고 온 사람이죠? 사람을 처리하겠다는 소리는 반대로 처리될지도 모르는 위험을 항상 각오하고 있는 사람이란 것이겠죠. 이 녀석, 날 죽일 셈이다. 진심이다. 꼬맹이 주제에 나를 처리하려 하고 있어. 이 녀석에겐 한다면 하는 기백이 있어.